사진은 그냥 일상이죠.
기억의 순간?
기억이다?
만남이라고 생각해요. 만남.
하루하루 발전하고 달라지는 세상 속에서 지나간 시간을 기록한 사진들. 추억이자 기록이자 역사인데요. 춘천에 잊혀진 옛 모습을 만날 수 있는 특별한 사진전을 만나봅니다. 춘천 봉의산 자락, 수십 채의 기와집이 마을을 이루고 있었는데요. 한때 춘천의 대표적인 부촌이었던 소양로 기와집골. 일제강점기와 6.25 전쟁, 근현대사를 모두 겪어낸 역사의 현장이자 그 모든 것을 이겨낸 사람들의 삶의 터전이었습니다. 옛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던 덕에 영화나 드라마 속 배경으로 자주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아, 저 기와집골이 원래가 이게 뭐 이런 양옥집 이런 게 한 개도 없고 전체가 다 기와집골이에요. 그래서 춘천에서 이름 짓기를 기와집골이라고 해왔어요. 옛날에 부자들만 살았어요.
옛날에는 그래도 부자촌이라 하면 기와집이잖아요. 땅 한 50평 되면은 방이면 8개씩 막 이렇게 됐었어요. 학생들 뭐 하숙도 치고 그렇게들 하던 데죠.
하지만 현재는 개발이라는 이름으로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건설 중인데요. 소양로 기와집골은 이렇게 사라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음이 아프죠. 옛날 생각도 나고 나지만은 그걸 생각할 수가 있나요?
다 보던
시대에 따라 다 발전되고 개발이 돼야 좋은 거지.
같이 보던 사람들을 못 보니까 다 터져서 그게 좀 아쉽죠. 네, 그게 아쉽죠. <laughs>
이런 아쉬움을 달랠 수 있는 특별한 사진전이 열렸습니다. 지나간 추억의 모습을 다시 만날 수 있다는데요. 6명의 사진작가가 촬영한 소양로 기와집골을 담은 사진작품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지역 사진가들이 기록으로 남긴 사진들을 우리가 어디서 왔으며 어떻게 살았는지 또 어디로 가고 있는지 돌아볼 수 있는 작은 계기라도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1930년대 봉의산 자락에 형성된 소양로 기와집골, 이제는 기억 속에만 남아있는 역사 속의 장소가 됐습니다. 우리가 살았던 생생한 삶의 자취들은 사라지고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도 사라지는 것이 아쉬워 카메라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 지금 참가한 6명이 저희하고 같이 2003년도부터 같이 사진을 찍었던 한 20년 동안 같이 사진 활동을 했던 분들이고요. 두 분은 전문 사진, 상업 사진 작가로 활동하고 있고요. 저 포함 네 사람은 지금 직장을 다니고 있습니다.
벽에 걸린 42점의 사진 작품들, 2000년대 초반부터 철거 이후의 풍경까지 다양합니다. 6명의 작가의 눈에 비친 소양로 기와집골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나지막한 담벼락 사이로 사람들이 오가고 정이 오가던 곳.
사실 이제 이걸 기록으로 남겨야겠다, 처음에는 이런 생각으로 사진을 촬영하진 않았고요. 골목이나 이런 좀 옛날 풍경 이런 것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골목골목 누비면서 다니다 보니 이제 그게 기록화된 것 같아요.
이 골목골목이 시멘트 질감, 뭐 기와 질감, 거주하는 사람들의 어떤 표정 이런 것들이 다른 데보단 좀 리얼하니까 자주 찾던 곳이었죠.
의도라기보다 이제 저는 이제 흑백 사진을 많이 찍었었고요. 네네, 칼라보다는 흑백이 더 매력적으로 느껴서 제가 이제 흑백 사진을 주로 찍고 있었습니다. 네.
제일 마음에 드는 사진은 저 끝에 있는 사진. 예. 그래서 아파트 새롭게 들어서는 그 배경하고 이제 없어질 기와집 그 지붕하고 이제 좀 썰렁한 분위기로 이제 길고양이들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거를 좀 담고 싶었던 그런. 예. 근데 우연히 또 저런 장면을 또 마주하게 돼서 사진을 찍게 됐습니다. <laughs>
소중한 풍경들을 만나기 위해 전시장을 찾는 사람들. 천천히 보다 보면 마치 소양로 골목을 걷는 것 같은데요. 사라지긴 했지만 지워지지 않은 기억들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같은 공간이라도 바라보는 시선에 따라 다르게 표현된 사진 작품들.
원렌즈로 찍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소양로 이편하는 세상이 짓기 전 사진이에요.
아, 그러게요. 없네요.
네, 없죠?
아,
소양로 탑이 7층 석탑이 옮기기 전입니다.
아직 옮기기 전이네요.
하종범 씨의 필름 사진입니다. 필름으로 찍은 사진이고요.
어,
이 하종범 작가의 그 특징은 소소한 즐거움.
근데 음,
보면 사람들이 이렇게 지나치거나 자그맣게 나오고, 이것도 사람이 지금 작게 나왔잖아요, 그죠? 봄, 여름, 가을, 겨울 다니면서 제일 많이 찍었는데 겨울이 좀 많고요. 기와집골 사시던 분이 오셔서 감에 젖었는데 두 가지 목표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거기 사시던 분의 어떤 추억, 그리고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거에 대한 우리는 어떻게 살았다, 어떤 일들이 있었다는 걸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진짜 그 기와집골을 많이 이제 뭐 다녀보긴 했는데 이제 뭐 예전에 부촌이었다거나 뭐 지금 이제 어떤 의미를 담고 있었는지는 사실 잘 몰랐었거든요. 근데 이번 전시를 이렇게 또 꾸려주시면서 또 그 의미를 또 한번 말씀해 주셔가지고 또 이 내용에 대한 것도 알게 되고, 그리고 또 이렇게 사진들도 보면서 또 그동안 또 세월의 흔적도 같이 볼 수 있어가지고 좀 의미 있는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평범한 듯 보이지만 자꾸 눈길이 가는 건 사진작가의 애정이 담겨있기 때문인데요. 직장 생활을 하면서 오랜 시간 마음을 담아 찍은 작품들.
직장 동료분이 사진 찍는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네. 아, 네. 회사에서도 사진 촬영을 하고 계셔가지고, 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어떠세요? 직접 보니까는.
아, 직접 보니까 이 정도로 사진을 촬영하시는 줄은 몰랐었고, 이제 회사에서는 업무적인 것만 보다 보니까 좀 몰랐는데, 이렇게 사진에 대해서 사진을 더 사랑하시는 느낌을 좀 받았던 것 같습니다.
예전에 시골 집에 있을 때, 시골에 살 때 저렇게 정석 있게 골목길로만 돼 있는 곳에서 살았었거든요.
네. 네. 아, 옛날 기억 많이 나시겠어요?
아, 예, 좀 돌아봤어요.
아. 어떠세요? 좀 이렇게 사라져간 곳인데?
좀 아쉽죠. 아쉬운데 그래도 또 새롭게 발전되고 있으니까 한 추억으로 남아있죠.
이게 여름 한낮 제일 뜨거울 때 찍었거든요. 제가 서 있는 장소가 그냥 직사광선이었어요. 땡볕이었고. 근데 찍다 보니까 이제 누군가가 지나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생겨서 아마 한 두세 시간을 같은 자리에서 이제 죽치고 있었죠. 소위 말하게. 그래서 이제 여기 뭐 지나가는 아줌마도 찍혔고 아저씨도 찍혔고 다양한 사람들이 찍혔는데 그 중에 이제 요 아이들이 뛰어 올라가는 컷이 제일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이제 사진으로 액자로 만든 거죠.
소양로 기와집골을 찍은 사진들은 이렇게 책으로도 만들어졌습니다. 사진의 주인공들에게 전달할 예정인데요. 사진을 보시며 옛 추억에 빠진 어르신들.
반장 할아버지 왜 우리 골목에도 그 내려오면서
아, 우리 집 앞에 고도 있었다. 맞다. 여러 군데다 그게.
그 집도 있었지. 우리 옥상 아니가?
모르지 뭐 우리 옥상 아니야.
아.
아이, 우리 지붕도 보이고 기와집.
옥상 안 찍었어. 기아 좀 우리 기아는 이거 맞네 뭐.
응, 그래. 꼭 우리 지붕 같은데? 그렇게 남겨줬으면 고맙죠. 너무 감사하지. 아주 그냥 새로워졌지요, 추억이.
이렇게 촬영을 해주고.
내가 옛날에 거기 살았었는데 그거 없어져서 아쉬웠다 하면서 그런 사진전이 있어서 보러 가야겠다, 너무 좋은 기회다 얘기를 해서 좀 뿌듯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 없어진 이미 이제 과거가 돼 버린 현장을 촬영했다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찍어 놓은 것도 있고, 이걸 같이 모아서 전시회를 한다는 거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시간이 천천히 흐르던 곳, 소양로 기와집골. 덕분에 정겨운 풍경도 소소한 추억도 더 많이 남길 수 있었는데요. 이제는 사진으로만 만날 수 있게 된 풍경, 이렇게 사진으로라도 만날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